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입니다. 사도행전 1장 4, 5절을 읽겠습니다. 예, 4, 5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 사도행전을 쓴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말합니다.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를 기록하였노라. 이렇게 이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의 탄생과 부활과 승천까지를 다 기록했죠. 그래서 2절에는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렇게 기록해놨습니다. 그런데 승천하신 이후의 일이 오늘 읽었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신 이후에 이렇게 말한 내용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뭐냐면 오늘 읽은 본문 4, 5절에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예수님은 이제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하신 말씀이잖아요. 예수님은 요 승천하시기 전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한은, 이 세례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직전에 부활하셔서 이렇게 말한 것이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세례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것을 사도 베드로는 이 일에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어제 본 말씀인데요. 사도행전 2장 2장 32절, 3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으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에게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사도 베드로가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살렸다고 증인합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리셨다는 거죠. 그러면서 33절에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셔서, 이것은 승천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이 예수님을 오른손으로 높이셔서 승천하게 하셔서 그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예수님이 승천하셔서 우편 보좌에 가셨다는 거죠. 예수님은 현재 우편 보좌에 하나님 아버지 옆에 가셔서 하나님이 그 높이 들림을 받은 다음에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그 약속하신 성령, 우리가 이번 주에 계속 약속하신 성령, 이 말씀 앞에 있습니다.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오순절에 부어주셨다는 거죠. 주님이 약속하신 성령, 이 약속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계속해서 사도행전 2장이요. 38절 39절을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예, 베드로가 계속 설교합니다. 뭐냐면 회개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죄사함을 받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면, 죄사함을 받게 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라고 약속했다는 거예요. 주님이 약속하셨어요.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성령의 선물을 약속했어요. 이 약속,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것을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전에 미리 약속하셨어요. 이것을 줄 것이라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신 이후에 3일 만에 부활하셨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셨잖아요. 근데 승천하시기 직전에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것을 약속하셨잖아요. 예수를 믿은 지 저는 이제 아주 오래됐죠. 예수를 믿어서 목사가 되었고 인생을 거의 이제 다 보냈습니다. 그런데 오늘 최근에 제게 들어오는 것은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성령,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세례로 부어진다는 것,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이 약속하셨는데 이 믿는 모든 사람들이 성령의 선물을 받았는지 먼저 우리 교인들에게 모두 다 나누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속에 예수를 믿는데 믿으면은 이것을 약속하셨잖아요. 오늘의 마지막 구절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7장입니다. 이번 주에 보고 있는 말씀. 요한복음 7장 37절부터 38절까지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초막절에. 예수님이 이 요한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죠. 초막절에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오셔서 명절 끝날, 초막절 끝날에, 초막절의 큰 날, 그 마지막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쳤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성경에 언급된 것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성령을 가리키잖아요. 그래서 39절에 말하기를 이 생수의 강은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했다는 거예요. 믿는 자들에게 받게 될 성령, 믿는 자들이 받게 될 그 영을 생수의 강이라고 말합니다. 그럼 예수님을 믿게 된 자들에게 생수의 강, 그것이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서 예수님 말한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이것을 초막절에 말씀하셨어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될 성령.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오늘 이 두 번째 읽은 사도행전의 2장의 말씀은요, 오순절날 성령이 부어졌잖아요. 오순절날 성령이 그들 위에 부어졌어요. 오순절날은 성령이 그들 머리 위에 부어졌어요. 그래서 성령을 부어주셨다고 말하잖아요. 근데 지금 읽은 이 요한복음 7장 말씀은 초막절에 예수님이 미리 말했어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구약 성경에 말한 것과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들이 흘러나오리라. 생수의 강이 배에서 흘러나올 거라는 약속. 이것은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그 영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래요. 믿는 자가 받게 될 영, 그것은 어디에 임한다는 것입니까? 그들 배에서, 그들의 배 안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될 것이 그들이 받을 그 영이라는 거예요. 그들이 받게 될 그 영을, 그 영에 대해서 가리켜 말씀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로치고 말하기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그러니까 이 성령이 부어진다고 약속을 했는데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그것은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셨다는 것. 이것도 요한복음에만 자세히 나와 있죠. 영광을 받게 되는 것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사건이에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된 사건이 영광을 받으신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이 빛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에만 이렇게 표현됐습니다. 십자가에서 빛으로 비춰진 사건, 예수님이 벌거벗김을 당한 채 손과 발에 못 박혀 죽으신 사건, 그 사건이 빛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빛이 비춰지면, 그렇게 되면은 성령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을 대할 때 우리는 하늘 양식, 만나라고 합니다. 40년 동안 만나를 먹었잖아요. 그래서 그 만나로 인하여 광야에서 죽지 않고 살게 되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만나로 먹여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새벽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성경을 펼 때에 저는 생명의 떡을 먹게 돼요. 그런데 지금 저 자신은 예수님, 저는 목마릅니다. 목마르다는 말씀이요. 저는 제 기도의 갈망이에요. 성경 말씀을 양식을 먹을 수 있는데 목이 마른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말합니다. 내게 오는 자를 주리지 않고 나를 믿는 자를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주님께 오면은 주리지 않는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내게 오는 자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그런데 믿는 자는요. 믿는 자는 목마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것이 믿는 자들이 성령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다 예수님을 믿어요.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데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의 이 하나님의 아들, 그분을 우리가 믿으면 약속했잖아요. 성령을 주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믿는 자에게 약속했어요. 성령을 받게 된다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이 생수의 강, 우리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고 약속했는데, 저 자신부터 제가 예수를 오랫동안 믿어왔는데 이 생수의 강이 내 속에서 흘러나오는지를 이 새벽에 살피고 묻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저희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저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를 믿는 것 외에는 길이 아닌 것을, 길이 없는 것을 보나이다. 오 주님, 인생에 어떠한 실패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못 박히신 주님만을 바라볼 때 살리라 말씀하신 주여, 주님, 저희가 이 새벽에 못 박히신 주님을 바라나이다. 오 주님, 이 땅에 어떠한 절망에서도 못 박히신 주님을 바라볼 때 살리라 말씀하신 생명의 역사를 인도하여 이끌어 주옵소서. 주님, 저희는 저희 자신을 바라볼 때에 불뱀에 물렸을지라도 놋뱀 되신 주님만을 바라보나이다. 주님, 저희가 이 새벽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만을, 빛 되신 주님만을 바라보나이다. 주님, 저희의 기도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